예, 안녕하세요. 일본티비 유튜브 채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예, 블로그 체험단을 할 수 있는 사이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이리뷰 사이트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그 다음에 이어서 다른 사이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백만 블로거 예, 사이트가 있는데요. 예, 여기서도 맛집, 패션, 뷰티 다양한 체험단 모집을 하는데 예, 요즘은 또 사이트가 거의 하지를 않네요. 예, 음, 글램핑장 하나 예, 체험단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패션 뷰티 쪽도 모집을 안하고 맛집 요리도 모집을 안하고 있네요. 제품 체험도 모집을 안하고 여행 컬처에 예, 바다 글램핑 하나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체험단 모집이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줄어든 느낌이네요. 다음 사이트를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블로그에 이어서 다음은 베타뉴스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도 예전에 체험단을 했었는지 잘 방문을 안 하던 곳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아이티 관련 제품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고요. 예, 제품 리뷰도, 컴퓨터 관련 제품 리뷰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아이티 블로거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이죠. 다른 곳을 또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블로그 체험단 세이블로그인데요. 예, 링크 주소가 잘못되었네요. 세이블로그로 가면은 여기서 방문 체험과 배송 체험을 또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다양한 맛집 체험단이 있고 제품 체험도 많이 하고 있네요. 예, 의류 체험도 있고요. 예, 세이블로그도 자주 방문하면 좋은 체험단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방문할 곳은 블로그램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블로그램 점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어, 사이트가 왜 가지가 않죠? 이것도 없어졌나요? 예, 블로그램 말고 또 딴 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몬스터 사이트인데요. 여기도 다양한 제품 체험과 방문형 체험을 많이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자단도 하고 있고요. 음식 배달 체험도 있고요. 예, 블로그몬스터도 예, 제품 체험단 사이트, 맛집 방문형 체험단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네요. 블로그몬스터였습니다. 다음에 갈 곳은 예, 블로그 원정대라는 곳입니다. 블로그 원정대도 이 제품 체험과 함께 예, 전국의 맛집 체험을 방문을 할 수 있는 체험단을 많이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몬스터 여기도 저도 몇 번, 블로그 원정대 여기 저도 여기 몇 번 예, 제품 체험을 신청을 해가지고 제품 체험을 한 적이 있네요. 예, 다음에 방문할 곳은 블로그 체험단 플레이스 이십사입니다. 어, 공지사항이 하나 떴네요. PYGMY 체험단과 플레이스 이십사가 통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사이트 통합이 되네요. 피그미와 플레이스 이십사가요. 예, 방문형 체험단이 지금은 안하고 하네요. 예, 지금 다 종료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배송 체험도 다 종료가 되었고, 예, PYGMY 체험단 사이트도, 사이트는 지금 운영이 되어지고 있네요. PYGMY 체험단 사이트입니다. 와우, 꽤 많이 모집을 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예, 블로그 체험단 마이블로그입니다. 마이블로그 사이트도 예, 맛집 체험과 배송 체험단을 모집을 하고 있네요. 배송 체험단이 훨씬 많고 명동 고깃집과 충장로 선글라스 방문형 체험단이 있네요. 네, 맛집 생활, 그 다음에 쇼핑 체험단 모집을 하고 있는 마이블로그 체험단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와, 신청자가 백칠십구 명이나 있네요. 체험할 물품은 한 가지인데, 예, 열 명을 모집을 하는데 백칠십구 명이 신청을 했는데, 아, 체험단 모집 종료돼서 지금 리뷰 등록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 리뷰 등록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에 마이블로그에 이어서 방문할 곳은 블로마크라는 곳인데 여기도 지금 없어졌네요. 그렇다면 삭제를 해야겠죠. 블로마크는 삭제를 해주고, 다음에 방문할 곳은 블로슈머, 꽤 유명한 블로슈머 체험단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저도 한 십 년 전부터 이용했던 사이트인데요. 최근에 저도 옷커버 체험단도 해봤고, 딥롤러 체험, 면역의 퀴즈, 샴푸 체험, 그 다음에 발각질 제거기 체험 등을 해봤고, 지금은 두부모래, 고양이를 위한 두부모래와 나리 벌화분 비누 두 가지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커뮤니티에 가면은 예, 리뷰 하단에 블로슈머 배너 거는 방법이 나와가 있고요. 체험 상품 보기로 가면은 그동안 체험한 상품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예, 경쟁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예, 파워블로거 아니어도, A급 블로거 아니어도, 프리미어 블로거 아니어도 제품 체험을 할 수 있는 블로슈머 체험단이 되겠습니다. 블로슈머 체험단에 이어서 그 다음에 방문할 곳은 예, 뽐뿌 체험단 모집인데요. 여기서는 예, 체험단 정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사이트 유저들이 블로그 체험단 할 수 있는, 제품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서포터즈를 할 수 있는 정보를 올려놓는 게시판이 있어서 여기서도 제품 체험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이티 블로거들한테 유리하죠. 방수 키보드, 게이밍 마우스, 블루투스 이어폰, 무선 멀티, 고속 충전기 등의 제품 체험단 정보가 올라와 있는 뽐뿌 이벤트 체험단 게시판입니다. 여기서도 제품 체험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방문할 곳은 필름나라입니다. 예, 몇 년 전까지 카메라 액세서리, 카메라 관련 제품 체험단, 카메라 가방과 삼각대, 그 다음에 필터, 뭐 셔터 릴리즈 등을 체험할 수 있는 바로 그 체험단을 할 수 있는 사이트였는데요. 이게 필름나라에서 제로민으로 사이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체험단을 예, 카카오톡으로 예, 모집을 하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예, 셔터 릴리즈를 한번 체험을 해본 적이 있었고요. 예전에는 여기서 카메라 가방하고 뭐 다양한 액세서리, 카메라 액세서리를 많이 체험했던 곳인데 지금은 필름나라에서 제로민으로 사이트가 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방문할 곳은 바이킹 뉴스인데 바이킹도 운영이 중단되었네요. 체험단을 예전에 한 구 년 전, 십 년 전에 했었었는데 지금은 이 사이트를 그냥 명맥만 유지하다가 지금은 아예 문을 닫아 놓았네요. 그래서 바이킹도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정말 유명한 서울오빠 블로그 체험단 사이트입니다. 저도 여기를 서울오빠를 알게 된 게 한 이 년 육 개월 전이었는데요. 저도 이천십육 년 말부터 이천십칠 년 초까지는 호텔 체험이나 몇 가지 음식점 방문 체험을 많이 했었는데 이천십칠 년 여름 이후로는 자주 예, 이용을 안 하고 있지만은 예, 음식점 방문 시에 음, 체험 금액이 꽤 높고 오만 원대 상당 이 인 자유권도 있는 등 또 유튜브 체험단도 모집을 하고 있어서 서울오빠가 꽤 많이 예, 사이트가 커진 느낌입니다. 커뮤니티도 활발하고요. 배송형 체험단도 있고 기자단 체험단도 있고 사이트가 예전보다 확실히 빨라졌고 리뉴얼도 자주 되어서 제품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는 서울오빠 체험단인데요. 예, 호텔, 모텔 체험서부터 카페와 맛집, 그다음에 헤어숍까지 다양한 방문형 체험단이 있고 인스타그래머를 위한 인스타그램 기자단 체험단도 있고 요즘에 유튜브 체험단도 모집을 하는데요. 유튜브 체험단은 체험 금액이 훨씬 크기 때문에 유튜버들에게도 좋은 예, 서울오빠 체험단이 되겠습니다. 예, 저도 예, 서울오빠 체험단에서 오빠 지수가 만 천사백이십구 점밖에 안 되고요. 네, 포인트는 한번 오만 점을 현금으로 환급받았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포인트 오밖에 안 됩니다. 그동안 추석 체크를 삼백이 회밖에 안 했고요. 예, 그동안 체험한 게 저는 마흔다섯 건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정된 거는 다섯 건, 신청한 거는 삼백구십팔 건이 넘는데 이천십칠 년 초에 제품, 아니, 그 방문형 후기를 잘 못 썼더니 그 뒤로 체험 기회가 없는 서울오빠 블로그 체험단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블로그 체험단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